자, 오늘 이 요한복음 17장의 이 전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문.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십자가 못 박히시기 전에 기도하셨던 장면을 담은 내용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예수님의 기도문 가운데 가장 긴 기도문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이 17장의 기도문은 대제사장의 기도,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시고 이 땅에서 그 마지막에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이전에 우리를 대표하는, 또 이 죄인들을 대표하는 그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기도문으로 우리에게 남겨주신 것이죠. 우리는 반드시 세상을 떠나야 될 때가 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니고 반드시 언젠가 우리도 이 세상을 떠나가야 될 때가 옵니다. 예수님은 아시다시피 불과 33년의 육신의 삶을 사시고 육신의 몸을 벗으셨죠. 우리도 언젠가는 이 땅에서 우리 육신의 몸을 벗어야 될 때가 오게 됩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우리의 이 세상에서의 지나간 흔적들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이 땅의 삶을 마치시고 또 육신의 몸을 벗으시면서 그분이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마지막 기도문과 같은 그 기도가 바로 오늘 담겨진 요한복음 17장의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증거하시고 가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서 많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양육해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뤄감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가 동일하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영화롭게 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열심히 그 사역을 위해서 살아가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 가까이 있는 우리 가족들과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또 우리 삶 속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맡겨주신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르도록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 순간이 왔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였던 가룟 유다는 떡 한 조각을 받고 나간 후에 그분을 배신하고 그분을 팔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이 오는, 자신의 그 십자가에 모진 고난에 오는 그 순간에 낭망하거나 좌절하시거나 누구를 비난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의 영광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이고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입니다. 고난 가운데서 영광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좋을 때, 기쁠 때, 그럴 때가 아니라 우리에게 고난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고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는 고난이 우리 앞에 놓였을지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우리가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잠시 잠깐의 고난의 시간은 지나갈 수 있겠지만 그것을 통해서 드러나고 그것을 통해서 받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바라봄으로 그 고난들을 너끈하게 이겨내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제 받으시게 될 그 고난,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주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하고 또 영화롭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창세전에 주님과 하나님께서 함께 누렸던 그 영화를 지금 이 순간에 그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에게 당하셔야 할 그 모욕과 멸시를 감당해 낸다라는 것은 하나님이니까 하실 수 있는 그런 당연한 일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지만 하나님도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셔야만 가능했던 그런 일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그저 없는 것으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넘겨버릴 수 있는 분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 드러나지 않은 또 아무도 알지 못하고 있는 그런 은밀한 죄도 결국 그것들이 우리가 온전하게 그것들을 회개하고 그것에 대해서 용서받지 못하면 우리는 결국 사망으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죄, 우리가 인간이 살아왔던 과거의 모든 죄들과 또 지금 인간들이 짓고 있는 모든 죄들과 또 앞으로 인간들이 짓게 될 모든 죄들을 다 그 무게를 감당하시고 그 죄의 무게를 해결하시기 위해서는 죽음으로, 그 하나님의 죽으심으로, 독생자의 죽으심으로 그것을 갚아내셔야 했는데 그것이 결코 예수님에게도 쉬운 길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원수된 자를 위해서, 그죠? 우리가 하나님과 죄로 인해서 원수가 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죽어주는 것도 결코 쉽지 않은데, 그죠? 내 친구를 위해서도 내 목숨을 내어주는 것, 내 배우자를 위해서도, 또 때로는 내 자녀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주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원수를, 나를 배반한 원수를, 나를 버린 원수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준다라는 그 사랑은 정말 우리 인간의 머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그런 은혜를 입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줄 수 없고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그 놀라운 사랑을 입은 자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은 그 은혜를 입은 것을 기억하고 때로는 우리 이 땅의 삶 속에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이 다가올지라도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그런 시간 속에서도 우리의 예수님의 닮은 그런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그 예수님의 영광과 또 우리가 떠난 이 땅에서 삶을 뒤로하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떠나게 될 때 우리의 지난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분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보답이 아닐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또 사랑으로 충성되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그 삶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은혜에 대한 보답의 선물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잘 살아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보답인 것이죠.
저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의 삶이 또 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생각들과 또 때로는 우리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 기도문과 우리의 또 작지만 이런 작은 섬김들이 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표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영광은 좋아하지만 십자가는 싫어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누리기 원하지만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은 원하지 않습니다. 고통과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책임지시는 생명을 주관하시는 권위를 가지시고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그 권위를 가질 수 있는 것, 또 주권자가 가질 수 있는 그 힘은 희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책임이 많은 자일수록, 권위를 가지면 가진 자일수록 거기에는 큰 희생이 따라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시고 이 땅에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우리에게 회복하는 권세와 권위를 주신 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희생이 따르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책임감이 따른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러한 믿음의 삶이 곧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묶인 것들을 풀어내는 권세를 주셨죠. 우리가 기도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의 질병이 낫고 그들의 깨어졌던 관계들이 회복되고 또 이 사회가 하나님의 뜻과 공의로 다시 회복되는 그런 권세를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 가운데 또 하나님을 따르는 성도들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떡을 떼고 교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또 권위를 또 선하게 열매 맺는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또 그렇게 우리가 그 삶을 살아내고 또 마지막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떠날 때 우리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영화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또 특별히 우리 기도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기도가 가져야 할 기도가 갖는 중요성 세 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면서 올려드린 이 마지막 기도, 예수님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기도의 중요성 세 가지만 오늘 나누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천국을 가기를 원하지만 기도의 자리에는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늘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기도도 굉장히 습관적으로 하거나 또 때로는 대충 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이 세상 사람들과 구분되는 가장 두드러진 우리 삶의 모습은 바로 기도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 내가 얼만큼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내가 얼만큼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들의 신앙의 현주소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배우는 기도의 중요성. 첫 번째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이다. 오늘 주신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기도의 핵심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그 기도를 통해서 또 자신의 삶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수단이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따라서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뤄낼 수 없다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특별히 우리가 앞으로도 교회에서 계속해서 제가 그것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교회에서 성도들이 모이는데 기도 없이 모이는 모임, 기도 없이 끝나는 모임은 저는 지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모였는지, 또 그 시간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이루려고 하고 무엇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려고 하는지를 우리가 습관적으로 기도로 모임을 시작하고 기도로 모임을 마침으로 우리의 분주했던 생각들, 우리의 잠시 우리가 본질을 잃어버릴 수 있었던 우리의 마음들을 다시 되잡게 하고 우리가 왜 이곳에 모였으며 왜 우리가 이곳에서 함께 찬양하고 있는지, 왜 우리가 재직 모임을 하고 있는지, 왜 우리가 사랑방 모임을 하고 있는지, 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성도들이 교제를 나누는지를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는 그 통로가 바로 기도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를 빼고 나면 세상 모임과 다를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 없는 모임들 가보면요, 대부분 다 세상 얘기로만 하다 끝이 나고 세상 모임과 별 다른 것이 없어요.
영적인 능력도 없고 그러니까 마음도 어떻게 되죠? 세상 아무런 기도하는 준비 없이 모인 마음속에 사람들이 자기의 뜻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생각보다는 자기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마음으로 그 모임 자체가 굉장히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먼 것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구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또 그를 통해서 아들을 영화롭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기도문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지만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망하는 영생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그것이 이 지구에서의 삶을 마치고 화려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영생을 얻는 삶인가? 그것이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바라는 그런 그들이 기대하는 천국의 모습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터널 라이프, 영원한 삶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안다라는 것, 그것은 단순하게 그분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관계 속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그 관계 속에서 충만한 사랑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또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요. 그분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사랑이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 영혼들 간에 채워지고 그 사랑으로 우리는 더욱더 친밀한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또 그 사랑으로 넉넉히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품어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영원토록 함께 교제하길 원하시고 그 사랑의 관계로 영원히 함께 하시길 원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단순하게 우리에게 화려한 것을 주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과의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자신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 내가 너희들을 사랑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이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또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다시 되잡는 그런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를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잊고 있었던 우리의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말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나니. 예수님은 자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하는 것을 한 시간도 잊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하라고 하신 일을 내가 다 이루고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라는 고백인 거죠. 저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육신의 생명을 주신 뿐만 아니라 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계획하신 그 뜻을 우리 삶을 통해서 다 이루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우리의 사명을 기억하는 것이에요. 기도가 바로 하는 역할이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 힘으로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낼 수 없습니다. 기도 없이 하는 일은 우리가 우리 뜻대로 우리 힘으로 하는 일이 되고, 그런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그 능력의 힘이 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때로는 우리 몸으로 감당해 낼 수 없는 그런 시간들 가운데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가게 되면 우리가 사명을 다시 깨닫게 되고 그 힘든 시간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힘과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감당해내지 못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중간에 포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힘의 근원인 하나님과의 그 연결고리가 끊어졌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놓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우리는 힘이 없지만 그 기도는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불러오는 통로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비록 나는 능력이 없고 비록 나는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없을지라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사명을 기억하시고 자신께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잃지 않음으로 기도함으로 끝까지 그 사명을 온전히 완수하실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나가실 수 있었던 것, 아버지의 이 잔을 옮겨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를 지시하기를 예수님도 너무 감당하기 힘드셨지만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께서 순종의 잔을 드시고 십자가 길을 감당해 내셨죠. 그 기도가 없으셨다면 과연 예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해 내실 수 있었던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하십니다. 예수님의 기도와 또 하나님의 은혜로 그 힘든 일들을 감당하게 예수님을 혼자 버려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 하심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 것이죠. 저 여러분들 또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으시는 또 믿음으로 더욱더 견고해지는 우리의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여러분, 친하면 친할수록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 친밀한 교제, 이 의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 그 목적이 아니라 두 분이 언제나 성령님과 세 분이 언제나 함께 하시고 언제나 함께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확인하는 그런 믿음의 기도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나는 다시 읽겠습니다. 7절부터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오신 줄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결국 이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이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이 믿게 하는 그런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가지셨던 이 친밀한 교제, 그 사귐 속에서 그 교제 깊이를 누림으로 우리의 기도가 단순한 어떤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우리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과 하나됨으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교제 속에서 그 사랑으로 온전하게 하나 되는 그런 고백으로 그 기도가 올려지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아도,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도 함께 그분과 기도하고 대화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지금 내가 원하는 그 순간에 응답되지 않을지언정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때, 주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행하실 것이라는 그런 신뢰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는 기도의 손을 놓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관계죠, 관계. 늘 우리가 신뢰하고 사랑함으로써 우리가 기도를 내려놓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단순하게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관계의 표현이고 또 그분을 신뢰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분을 더욱더 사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됨을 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하나됨을 그의 삶을 통해서 그 제자들이 보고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기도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그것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 삶으로 증거하시는 저 여러분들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도의 모습을 보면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이고 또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힘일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끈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과의 그 소통의 교제이므로 이 시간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시고 또 살아내셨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동일하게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우리가 이웃들을 섬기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부자 청년이 재물이 많아서 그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지만 다시 세상으로 돌아갔던 것처럼, 또 때로는 두려움으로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처럼 그렇게 우리가 신앙에서 벗어나는 그런 넘어진 인생이 아니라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믿음과 순종으로 이겨나가는 그런 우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기도를 다시 한번 중심을 붙잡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이 기도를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고 또 우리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주시고 또 예수님의 그 기도가 기도의 초점이 하나님의 영광의 초점이 잡혀 있었던 것처럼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만 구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맡겨주신 그 사명들을 감당해 나가는 힘을 얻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때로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뜻과 우리의 계획된 시간 속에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친밀하게 만남으로 늘 우리를 세심하게 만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저 여러분들의 영혼 가운데 함께하는 시간 되도록 우리 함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